안녕하세요. 구독자 5명 기념으로 실시간을 켜보았습니다. 민트님 초반 자제해주세요. 유무차별 하시나요? 뭐, 유명 무명 기준이 뭔가요? 그래요, 빨리 나가세요. 화이트님 안녕하세요. 어? 화이트 언니 우리 반모잖아. 응? 응? 왜 반박이야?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어? 응? 반박 조건이 이상하잖아. 언니도 융자해? 실망이다. 반박하신다면서 왜 또 반말이세요? 그게 잘못이죠. 그래요, 저격해보세요. 체리공주님 안녕하세요. 아, 사람들이 융차를 해서요. 네? 어떡해요? 헐, 홍보라니 정말 감사드려요. 혹시 반모 되시나요? 전 11녀입니다. 응, 언니. 실매? 실매 해줄 수 있지. 잠만. 됐다. 응, 잘가, 언니. 네, 왔었긴 한데 인사부터 해주실래요? 예의가 아니죠. 인사는 저한테 중요하고요. 님처럼 융차하는 사람한테는 잘 말해주고 싶지 않네요. 왜 반말하세요? 협박하시는 건가요? 잘 안 말해드릴 거고요. 오히려 더 무시하고 안 좋게 말하겠습니다. 아무 말 안 하시고 나가셨네. 아니, 무명인 게 죄인가? 난 아무 잘못도 없는데 기분 나빠서 끌 거야.
그렇게 셰랴는 복수를 결심하고 체리공주가 홍보를 해주어서 60만 명이 되었고 엄청난 퀄리티의 영상을 많이 올려서 구독자 100만 명이 되었다.
체리공주 언니 고마워. 다 언니 덕분이야. 모두 모두 안녕하세요. 오늘은 100만 명 기념으로 실시간을 켰으니까 특별히 오늘만 반모 다 받을게요. 나이만 적어주시면 돼요. 모두 모두 됩니다. 난 11녀야. 응? 민트님 안녕하세요. 반모 안 받을 건데요?
뭔 소리세요? 님이 저 구독자 5명 때 융차 먼저 하셨잖아요. 화이트님 안녕하세요. 초반 자제요. 님 저 구독자 줬다고 반박하셨잖아요. 네, 용서 안 되고요. 화분님도 반박 안 되십니다. 뭘 봐줘요. 저격 신고 실패 차단 갑니다. 무슨 상황이냐면 민트님, 화분님, 화이트님이 융차하셔서 증거는 저격 영상에 올릴게. 융차 적당히 하세요. 갈게요. 안녕.